아, 오늘 방송을 보니까 약간 또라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 보니까 방송이 또라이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 그치? 이게 바로 그 게이 유튜버의 숙명인가? 아, 이게 게이 유튜버의 숙명인가? 참아내야지. 아. 이게 게이 유튜버의 숙명이라면 그냥 그러려니 해야겠어요. 게이 유튜버의 숙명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아우, 비 오면 비변들이 너무 많아요. 알죠? 비변태들. 오라는 콧물 변태 안 하고 왜 비변이 오다니. 그니까. 아니, 옛날에 게이바에서 일했을 때 코변이 있었어요. 나이가 좀 있는 아저씨, 할아버지 아저씨? 그런 애였는데 콧물 먹고 싶다고 직원들한테 돈 줄 테니까 5만 원 줄 테니까 콧물 좀 먹게 해주면 안 되냐고 코를 막 존나 리트리버 5마리가 코 빠는 것처럼 막 존나 이렇게 핥는 그런 영감이 있었어요, 옛날에. 옛날에 콧물 변태라고 그 게이바에 개새끼 10마리가 막 코를 핥는 것 마냥 막 코를 핥는 그런 변태가 있었다니까. 그래서 맨날 막내가 돈 번다고 어머 그냥 코 갖다 바치면 되는 거 아니냐면서 코 갖다 바쳤잖아. 그래, 뭐 뒤집어진다니까. 아, 예. 이비인후과 그 콧물 흡입기가 필요가 없어요. 예, 이비인후과 콧물 흡입기가 필요가 없어요. 그 영감이 다 빨아줘요. 알죠? <laughs> 아우, 예, 그 영감이 다 빨아준다니까, 예. 아우, 말도 마세요. 세탁한 코가 돼요. <laughs> 세탁한 깔끔한 코가 된답니다. 알죠? 아우, 노란 콧물도 좋아할까? 아우, 모르지. 아우, 똥변은, 예, 얘기만 들었어. 예, 내가 실제로 봤으면 얘기해 주는데, 예, 똥변은 아직 모르겠어요. 세상은 넓고 변태의 세계는 끝이 없네요. 그럼요. 변태의 세계는 끝이 없죠. 변태가 세계가 없죠. 아우, 코미디다, 코미디야.